아, 모자 진짜 예쁘네. 오빠, 이 모자 어때? 진짜 예쁘지?
그지 같다, 그지.
어?
그지왕 왕초 김춘삼.
아, 그래? 이거 저번에 엄마가 놔두고 간 건데 엄마한테 말해줘야겠다. 이거 그지 같다고.
이렇게 좋은 모자를 니는 쓸 자격이 없어. 어? 네가 이걸 소화할 리가 없지. 장모님 머리부터 잘 어울리시네 진짜. 패션의 완성은 확실히 얼굴이야, 얼굴.
오빠, 이 가방 어때?
딱 봐도 싸 보이네. 가죽이 싼 마이다 이거.
아, 진짜?
그래, 그거 동대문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오빠. 이거 20만 원 넘게 주고 산 디자이너 제품인데.
어쩐지 광택이 좋아 보이더라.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싼 마인데 어떻게 보면 되게 고급스러운 광택이거든. 그런 게 진짜 좋은 광택이야. 요새 유광이 유행이잖아. 잘 샀다.
오빠, 오타쿠 어떻게 생각해?
오타쿠? 취미로 좀 좋아하고 그런 건 괜찮은데 그거 막 빠져가지고 돈 쓰고 막 어디 가가지고 뭐 모으고 막 이렇게 하면 난 별로더라 그거는. 아.
아, 진짜? 우리 오빠 오타쿠인데.
남자가 한 가지를 몰두할 수 있다는 건 정말 멋있는 일이지. 리스펙. 와, 이거 너무 맛있다. 와, 이건 뭐야?
아, 그거 엄마가 보내준 거.
확실히 장모님 요리를 잘하셔.
이건 어때?
이건 별론데? 맛이 없다.
아, 그래? 이거 혜지 삼촌네 건너편 302호 아줌마가 해준 건데.
그치? 아무거나 준다고 받아오지 마. 이거 먹지 말자 이거. 아.
그 집이 우리 엄마 집이야.
왜 장모님 일을 시켜? 어? 이거 한다고 얼마나 힘드시겠어. 장 보고 요리하고 보내주고. 왜 장모님 힘드신데 일을 시키냐고. 어? 장모님 사랑해요.
오빠, 이 여자 어때?
어머, 인상이 너무 좋으시고 너무 저기 착하시고 그 야, 이 자식 진짜 잘 낳을 것 같으시고 너무 아름다우시고 인상 너무 좋다.
우리 엄마랑 싸운 사람인데.
이런 사람들이 사기꾼이야. 관상은 과학이야. 여보, 이 여자 어때?
오, 너무 예쁘신데?
아, 그래? 내 첫사랑인데. <laughs> 아, 진짜 바보.
아, 내 눈이 잘못됐나?
왜?
유령이 말을 하네.
아!